오늘은 싸고 맛있는 거 먹으려고 여기 와봤어요. 광장시장 왔어요. 뭘 먹어볼까? 아니 여기 잡채김밥 유명하다 그랬는데 그 유명한 것만 알고 위치를 몰라서 지금 찾고 있어요.
다 알고 오는 줄 알았는데 하나도 모르는데. <laughs> 오래매.
가면 다 있는 줄 알았지. 그냥 가면 여기다, 여기다 할 줄 알았는데 여기 아닌가? 왜 이렇게 한가하지 이쪽은? 기다려봐, 여기 다 나온다고 여기. 이거 지도만 펼치면 내가 다 알지. 네네 네네네네. 아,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유, 좋으신 분들이 많구먼.
아니 뭐 안 되면 결국에는
아유, 내가 이럴 줄 알고 준비를 안 했지. 곳곳에 NPC 분들이 계신다. 아니, 지나가는데 빨간 옷을 입으신 상냥하신 분들이 모르는 거 알려주신다고. 그래서 아주 그냥 냅다 냅다 질문했어요. 좋구먼. 아니 근데 자꾸만 점점 조용해지고 계속 불안한 이 마음. 제가 지금 찍어놓은 거를 다시 들어보고 있어요. 기억이 안 나서. 아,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요. 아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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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헐, 여긴 것 같은데 닫은 것 같아요. 아이도 불길하다 했어, 어쩐지. 여긴 없잖아. 네? 누드김밥이요. 아, 여기에요? 어? 아, 저기 아니에요? 아, 감사합니다. 아, 여기 있다. 아, 여기로군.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딴 데 갈 뻔했어요. 아, 여기로군. 저 이거 세트 먹을 거예요. 저 세트 시켜서 이거 어묵 2개하고 잡채 그리고 치즈 참치김밥이에요. 제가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다고요. 아주 그냥 끝에 이게 어우 좋구만.
뭐 봤다며 하나도 모르네. 이거 올려 먹는 거야.
아, 그런겨?
어.
이게 있는지도 몰랐어. 그냥 먹는 줄 알았지.
뭐야 얘네.
<laughs> 남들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싶은 사람.
난 먹고 먹을래. <laughs> 반응이 궁금해.
참치김밥인데 유주야.
그게 뭐야?
거기에 고추가 올라갔어. 좋아.
거의 뭐 맛평가를 눈에 보이는 수준으로 스캔을 하고.
<laughs> 오빠 근데 이거 잡채 같이 먹는 거야?
몰라.
나도 몰라.
응, 맛있다.
<laughs> 맛있지, 맛있지?
응. 얹어.
고추 안 얹었지, 오빠?
안 얹었어. 매울까봐.
아,
이게 얼마라고? 이렇게?
3,500원.
3,500원인가?
미쳤어.
대박이네. <laughs>
사장님께서 지금이 가장 맛있을 시간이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더 기대가 됩니다.
아이, 같이 해야지.
아휴, 짠!
짠.
참나.
어. 음.
아, 맛있네.
골든타임에 딱 왔네, 또.
응. 국물 미쳤다.
아유, 매너 없네.
저 원래 그러니까 어묵 국물 그렇게 막 좋아하지는 않는데 나 좋아했네. 여기도 고추가 생명이구만. 아이고, 여기가 얼마만에 또 느껴보는 시장 감성인가. 멈출 수가 없어요. 요게 또 이렇게 같이 먹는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또 같이 나왔으니까 얹어가지고 요렇게 먹어보려고요. 더 맛있네.
그렇게 먹는 거야? 같이? 나도 같이 먹을까? 아, 나 그냥 따로 먹을래. 입이 작아서 자신이 없네. 아, 벌써 올라왔어.
별로 안 커.
<laughs> 그거 갖다 대고.
그 식감을 같이 느껴줘야 한다고.
음.
맛있다. 적절히 고추가 또 싹 잡아주면서 잡채는 또 식어야 맛이지. 따뜻할 때보다 나는 뭔 말이야 이제. 꼬들꼬들하게.
먹고 있는데 계속 공격해. 토크 공격.
가는 겐가. 이제 또 다음으로 어서 오시게.
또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<laughs> 자신 있어?
이번에는 확실해. 근데 내가 뭐 먹으려고 했더라? 2차. 저희 이거 하나하나 주세요. 오, 맛있겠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이고. 아, 네.
아, 선물.
응.
막걸리 안 먹어도 되겠어?
아이, 안 먹어도 되지.
그러면 콜라 먹을래? 사이다 먹을래?
안 먹어도 되지.
안 먹어?
<laughs> 그래.
<laughs> 나 먹을래. 콜라 하나만 주세요. 하나.
네.
너 먹지 마, 그러면.
<laughs> 한 입만.
<laughs> 알았어.
뭐 시키자마자 바로 나왔어요. 이게 녹두전, 그리고 고기 완자.
근데 콜라 시켰는데 사이다 주셨네.
<laughs> 그냥 하나밖에 없는 거야.
나,
먹어. 주는 대로 먹어.
나 사이다 먹고 싶었어.
주는 대로 먹어.
<laughs> 되게 소심하게 바꿔, 못 바꿔.
<laughs> 역시나 또 설레이는 첫입.
이거 이렇게 얹어 먹는 거야.
바삭해. 바삭해. 아, 나 아직 이거 떼지도 않았어. <laughs> 잠깐만.
왜? <laughs> 얹고 떼나 떼고 얹나.
잠깐만. 아, 그래? 이렇게 되잖아.
우와, 이거 봐, 이거 봐.
각자 할 말만 한다.
<laughs>
안 입어져. <laughs>
빨리 먹어. 나 벌써 먹었잖아. 되게 맛있다. 포크 가지고 다녀.
손으로 먹고 싶어.
어?
안 돼.
안 돼? 진짜 두껍다.
아, 맛있다.
맛있어? 이거 옛날에 먹어봤지? 나도 먹어봤어. 남자친구랑. 미리 얘기했다.
안 먹어. <laughs>
<laughs> 이제 고기 완자 먹어야지.
아, 근데 먹고 싶은 거 먹는 거야.
아니, 잠깐만. 이거야. 되게 꼰대 같아.
아, 진짜 싫어.
<laughs> 이거 먹어. 어.
극혐. 아, 이거 먹고 싶다고. <laughs>
아, 참. 이 친구 먹을 줄 모르네.
아, 여보, 여보.
<laughs>
진짜 진심, 진심 싫었어. <laughs>
그 알지? 아이 친구 먹을 줄 아네? 이러면은 알지?
응, 오빠. <laughs>
<laughs> 아, 맛있어. 또 이거 먹네, 또?
아, 이거 너무 맛있는데?
왜? 나 때문에 말이야. <laughs>
이거 여기서 막 맷돌로 콩 갈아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여기서 안 갈고 쪄올 수도 있어.
아니야, 저기서 갈고 있어.
알았어?
응.
이거 먹어.
<laughs> 먹고 있잖아. <laughs> 내가 집었다 떨어뜨린 거 다시 주면서 이거 먹어.
그렇다. 이게 은근히 두꺼워서 말이지.
<laughs>
자르기가 힘들단 말이지.
아, 겉에가 <clears throat> 너무 바삭하고 좋네. 드디어 고기 완자의 시간. 촉촉해, 촉촉해. 역시나 겉은 바삭하고. 아, 이게 의도한 거는 아닌데 비가 잠깐 왔어요. 비 오는 날 딱인데 이걸 먹으라고 비가 와준 것 같고. 너무 맛있다. 뭐가 더 맛있어?
고기 완자.
아, 정말 나도. 이거 솔직히 6대4.
어.
비등비등.
고기 완자 약간 뻥 안 치고 약간 함박 스테이크.
응. 어?
그 느낌 나지 않아?
약간 있네. 느낌 있네.
그치? 약간 느낌 있지?
이 왁자지껄한 시장 소리 너무 좋지? 건배 한번 하지.
아, 우리도 맛있는 것들
건배사. 올 한 해도 잘 보냈고
바로 줘라.
<laughs> 아직 안 끝났네. 내년에도 잘 부탁하고. 그 인도 명 예언가, 인도 소년, 그 예언가가 말하기를 2023년까지는 고생해야 해.
아, 알아.
<laughs> 1년 더 고생합시다.
그런 거 믿지 말라고. <laughs>
<laughs> 아니, 사실 나 아직 안 끝났잖아. 사실 그 다음부터는 더 좋아진다, 다 좋아진다, 이게 핵심인 건데 그 부분만.
아, 5월이라고? 5월?
아, 그 정도? 아무튼 2024년부터 좋아져.
2024년? 그 2년, 아, 3년이, 2년, 그치?
그러니까 2023년, 아니 2023년부터 좋아져.
3년.
응.
2023년 그럼 1년 남은 거네.
그러니까 1년을 고생해야 돼.
오케이.
이거 계속 타.
아이고.
여기서 그 합성 섬유 맛 나.
아이고. <laughs> 조선시대 선비 마냥. 젓가락.
아, 왜 둘 다 이러냐고. 이거 포크랑 칼 갖고 다녀.
아, 젓가락질이 안 되냐고.
어?
아, 진짜. 젓가락질 안 돼서 분조장 왔잖아. <laughs>
<laughs> 막 화나 갑자기.
빨리 먹고 싶은 게 안 되니까.
아.
아니, 또 다 줄을 서 계셔서 저도 줄 섰어요. 서문으로 갔는데 거기가 아님을 알았지. 그때 나는 이마를 탁 쳤어. 이게 바로 서문탁. 아까 어떤 꼰대가 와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먹으면 안 된다는 둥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
서문탁.
따끈따끈한 게 나왔어요. 하나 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참, 네가 얼마나 맛있길래. 맛있네. 이게 진짜 사람들이 엄청 많아서 저도 잠깐 서서 먹긴 했는데 엄청 부드럽고 맛있어요. 쫄깃하고. 이제 다 먹고 여기 이거 구경하러 왔어요. 우와, 예쁘다. 아이고, 서울이 아주 그냥 너무 좋구먼요. 너무 너무 예쁘지?
서울 살고 싶어.
오빠, 다음 코스가 또 준비돼 있어. 이리 와봐. 여기가 크리스마스 투어 마지막이에요. 서울 진짜 좋구먼요. 여기가 또 핫하다 그래서 저도 한번 마셔보려고요. 아니, 또 핫한 걸 먹어보려고 하니까 공부를 해야 되더라고요. 뭐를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. 그래, 이거 이렇게 생긴 거. 근데 이름을 모르겠어요. 여기 있다. 근데 이렇게 생긴 건데 이거가 또 이름이 두 가지여서 아, 어렵네.
이거를 가서 보여드려. 이걸.
근데 똑같이 생겼는데 이름이 두 가지야.
아.
그러면은 <laughs>
<laughs> 아.
나도 지금 모르겠다. 꼼빠냐랑 살레 두 가지.
꼼빵이야.
꼼빠냐?
꼼빵이야.
진짜? 꼼빠냐?
꼼빵이야.
자, 콜.
아, 꼼빵이야.
들썩들썩 빨리 빨리.
<laughs> 마지막 확인 좀.
아,
아, 여기 그림으로 설명이 있었어요. 이런.
감사합니다.
네, 저 이거 콘판나 하나만 주세요.
3,800. 여기 싱크대 쪽으로 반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이거 가져가도 돼요?
네, 갖고 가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 콤파니 한잔하신 거 맞으시죠?
네, 감사합니다. 아니, 글쎄, 거기 그림이 있더라고, 메뉴판에. 그래서 이거야.
맞아, 맞아.
얘가 그 두 개가 그림이 똑같다 그랬잖아.
아, 아,
사진으로 봤을 때는 무슨 차이였는지 알아? 하나는 소금이 위에 뿌려져 있어.
아.
그런 느낌.
대충 리액션 해주고.
<laughs> 너 타자.
<laughs>
드디어 이것을 손에 넣었습니다. 아유, 또 요즘 요게 또 핫하더라고요. 에스프레소를 먹어보네, 내가. 아우, 인생 같구만. 아우, 씁쓸하다. 그게 이제 또 크림이 있어서 달긴 단데, 아우, 써. 정말 말 그대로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 딱 알맞는, 빨리 먹고 갈 수 있어요. 비 온다.
가자.
가자.
<laughs>
비 와. 갑자기 막 비가 막 쏟아져가지고 실내로 들어왔는데, 못 참고 물 탑니다. 촌스러워도 어쩔 수 없어. 맛있게 먹어야지. 이거 뭐 한 입 먹고 <laughs> 엄청, 나 왜 이렇게 쓰지 이게?
써? 써, 써. 아유, 서울 사람들은 그냥 먹는 거야.
아, 서울 사람 아니에요.
얘를 엿다 봐. 얘가 이거 버린 게 낫지.
야, 그치, 얘를 여기. 그치.
아유, 진짜 자판기 커피나 드셔.
네. <laughs> 이거지, 이거지. 진짜 먹어봐. 이게 훨씬 그냥 먹기에는 편하다 할까?
촌스럽다, 취소. <laughs> 맞아, 이게 훨씬 것 같아.
<laughs> 우린 이게 나아. 저 여기 뭐 잠깐 살 거 있어서 들렸어요. 여기로군. 요거 해보니까 좋아가지고 또 사러 왔어요. 그리고 이거.
이게 그게 아니야.
뭔 줄 알았어? 콘돔 아니야.
<laughs> 아, 그걸 길거리에서 말하면 어떡해.
<laughs> 아, 집에 가려는데 요게 저의 발길을 잡았어요. 요것도 맛있을 것 같고. 가보자.
요거랑?
예.
아, 이거요.
자기 먹고 싶어 하네.
<laughs> 아니야.
<laughs> 아,
결제. 셀프 서비스로군.
먹을 거지?
응.
아, 괜히 물어봤네. <laughs> 많이 줄게. <laughs> 여기 딱 하는 거야.
이게 시리얼이요?
<laughs>
<laughs> 너무 많은 것 같은데? 아유, 누가 이렇게 시리얼을 타줬냐.
전식. 괜찮은데?
응. 지금 추워서 딱이다.
어. 난 한 입 먹고 레인 기다리고 있는데. 아니야, 먹어, 먹어, 먹어.
여기 면이 나올 때까지 먹고 있어.
<laughs> 면 안 나와.
안 나와? 딱 우동인데 이거?
먹어, 먹어.
우동 각인데?
또 갖다 줄게.
아니, 아니, 아니.
그래, 여기 맞네.
아니, 응.
사리만 있으면 딱.
그러니까 면만 있어. 아니, 누가 이거 고명을 시리얼처럼 먹어요. 그건 나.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오, 뭐야, 왜 이렇게 맛있어 보여?
오, 대박. 어.
우와, 이 돌솥 비빔밥 나왔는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지글지글 소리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반납해 주세요.
네.
잘 나왔다.
오, 오, 제 것도 나왔어요. 오므라이스, 소세지. 비벼보자. 비벼, 비벼.
있네? 어, 뭐야? 아, 아니, 오, 오, 좋아.
양념장을 하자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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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어, 아니야, 괜찮아.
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? 괜찮아? 도와줄게.
어?
진짜 이 비주얼 보고 들어왔는데 거의 흡사하게 그대로 나와서 너무 좋아요. 맛있겠다. 짜잘해. 계란이불. 너 배고팠나 봐.
여기 이거 반 딱 가르면 촤 그거 아니야?
배고팠나 봐.
응.
와, 너무 좋다, 너무 좋다. 오, 맛있겠다. 한 입 바꿔 먹자.
먹어, 먹어. 많이 먹어. 뭔가 프레시하고 괜찮아. 돌솥만 해도 매력 있지.
그치, 그치. 응. 맛있다.
음.
갑자기 밥이 땡겼어요. 이거 줄게.
아, 그렇게. 아, 어.
생생내면 보이기식 기부. <laughs> 듣지도 않아. 여기다 노랬는데. 넣어도 넣어도. 아, 맛있게 먹는 모습 보니 뿌듯하구만.
맛있다. 어.
<laughs> 준 사람 성의를 생각해야지, 친구.
음. 아, 뜨거워. 뭐야?
조심, 조심.
어, 질 뻔했다.
너무너무 맛있어요. 아주 순삭하겠네. 에스프레소에 소화제가 있나? <laughs> 왜 이렇게 배가 고프지? 밑으로 들어가는 거야. 안녕히 계세요. 너무 맛있었다.
어?
이제 집에 가자.
아,
롯데리아 잠깐 들릴까? 나 쿠폰 있는데.
<laughs> 롯데리아가 어딨어, 여기?
<laughs> 군자에.
아.
<laughs>